안녕하세요, 인생중고차의 정팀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는 벤츠에서 아름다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벤츠 스포츠 쿠페형 세단 차량인 씨엘에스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삼백 디, 사백 디 차량이 아닌 씨엘에스 사오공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식 모델명 같은 경우에는 벤츠 씨엘에스 사오공 포매틱 Amg 라인 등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뒤 범퍼가 Amg 범퍼가 들어가다 보니까 한껏 더 스포티한 면모까지 느낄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실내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알루미늄 트림이나 우드 트림이 아닌 피아노 트림이 들어가다 보니까 실내에서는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탑재되다 보니까 연비 또한 개선이 된 차량인 만큼 지금 씨엘에스 사오공임에도 불구하고 준수한 연비까지 보여주고 있는 차량인데요. 네, 차량 스펙 같은 경우에는 연식은 십구 년식에 키로수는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성능지도 한번 띄워드리자면 아쉽게도 도어 교환 하나 들어가 있지만은 엔진 쪽에는 전혀 데미지 없기 때문에 주행하신 데는 전혀 문제 없는 차량이고요. 누유랑 불량 문짝도 없어서 추후에 성능 보증 보험 받으신 데도 원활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오늘 준비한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너무나도 말도 안 되게 저렴하게 나왔는데요. 판매하는 금액 말씀드리면은 삼천육백팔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외관은 블랙바디에다 실내는 브라운 시트까지 입혀져 있어서 조화까지도 아름다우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전면부 헤드램프부터 보여드리자면은, 네, 전면부 헤드램프 보신 것처럼 양쪽 다 백화기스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의 기역자로 꺾인 데이라이트 보여주고 있었고요. multi-beam 엘이디 헤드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가운데 그릴 같은 경우에도 세로 그릴이 들어가다 보니까 한껏 더 스포티한 면모와 전방에는 전방 감진서와 전방 카메라, 레이더 센서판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반자율 주행과 around view까지 사용 가능한 차량이고요. 대신 입고된 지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훌륭한 관리 상태와 광 상태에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네, 전면부 큰 특이사항 발견되지 않았으니 바로 측면부의 휠타이어 사진 띄워드리면은, 네, 휠타이어 사진 보신 것처럼 휠은 이십이 인치 휠에 마차휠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앞뒤 양쪽 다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씩 남아있는 컨디션입니다. 네, 캘리퍼 또한 지금 레드 색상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스포티한 면모까지 보여주고 있었고요. 위쪽도 사진 한번 띄워드리면은 광활한 루프와 선루프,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프터와 안쪽으로는 후측방 감진서와 사이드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도어 캐치 부분에는 터치식으로 컴포트 액세스 사용 가능하시고요. 네, 그리고 전 좌석에는 프레임 restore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을 타고 내리실 때 조금 더 용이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스포츠 쿠페형 세단 차량답게 C필러부터 트렁크 lid까지 아름다운 곡선까지 보여주고 있었고요. 측면부 너무나도 깔끔했으니 바로 후면부로 넘어가실게요. 네, 후면부 테일 램프 또한 양쪽 다 백화기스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에 주간 주행등 또한 강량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네, 아래쪽으로는 머플러 팁과 후방에는 후방 감진서와 후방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는 스포일러와, 그래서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면서 부드럽게 정상작동 잘 되었고요. 안쪽에 공간성 쾌적하면서 내장재 또한 관리 상태 너무나도 깔끔했습니다. 아래에는 이렇게 흰 수납 공간까지 보여주고 있었고요. 그래서 트렁크 닫는 모습 또한 부드럽게 정상작동 잘 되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벤츠 씨엘에스 사오공 차량 외관과 트렁크 공간 살펴보셨는데요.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 설명드릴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외관 관리 상태만큼이나 실내 컨디션 너무나도 깔끔하면서 실내에는 지금 브라운 시트에다가 지금 송풍구 ambient 그리고 피아노 트림 덕분에 실내에서는 조금 더 럭셔리하면서 무드 있는 감성까지 즐길 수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walk-in 시트, 부메스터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어서 계기판으로 넘어오시면은 네, 계기판 보신 것처럼 계기판은 디지털 계기판의 실 주행거리는 십삼만 구천구백구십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알피엠 떨림 현상이나 주유 경고등 말고는 아무런 경고등 보여지지 않고 있었고요. 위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선명하게 잘 나와주면서 핸들 좌측 뒤편에는 네, 핸들 좌측 뒤편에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들과 주차 감지 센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on off 버튼, 그리고 오토 라이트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 사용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핸들 열선과 전동 핸들, 오토 레인 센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로 넘어오시면은 네, 핸들 보시는 것처럼 핸들은 가죽 핸들에 지금 브라운 색상으로 똑같이 되어 있고요. 핸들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와 adaptive cruise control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뒤편으로는 paddle shift와 핸들 우측 뒤편에는 벤츠의 컬럼식 기어 보여주고 있었고요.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시면은 네, 가운데 쪽에는 정품 디스플레이와 정품 내비게이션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연결해 들어오시게 되면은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핸드폰과 연동해서 카카오 내비나 티맵, 멜론 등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차량에 들어오셔서 라이트 설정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ambient light 또한 네, 여러가지 색상으로 색상 변경과 밝기 조절 그리고 멀티 컬러까지 사용 가능한 차량이고요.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또한 매끄럽게 정상작동 잘 되면서 좌측편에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그리고 조그 셔터를 돌리게 되면은 여러가지 감각view와 액티브 주차 어시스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디스플레이 아래쪽으로는 사구 형태 에어 벤트와 오토 에어컨, 그리고 벤츠의 클래식한 워치와 오디오 조작 버튼들, 한 번 더 아래쪽으로는 두 개의 컵홀더와 조그 셔틀 좌측편으로는 주행모드 변경 버튼, 에어서스 leveling 버튼, 자동주차 시스템, 오토 스탑. 이어서 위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위쪽에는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 두 채널, 하이패스 단말기는 글로브박스 안쪽에 위치해 있고요. 일 열 너무나도 깔끔했었으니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이 열 또한 너무나도 깔끔한 컨디션에 공간성도 어느 정도 쾌적한 공간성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이어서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가운데 쪽에는 두 개 에어 벤트와 이 열 독립 공조기, 시거책 포트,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적당한 사이즈의 팔고리 용도와 수납 공간과 두 개 컵홀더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시트 하단부에는 아이소피스가 돌출형으로 되어 있고요. 이 열 도어 트림 쪽에도 무드 있는 ambient light와 열선 시트, 피아노 트림까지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었는데요. 네, 지금까지 벤츠 씨엘에스 사오공 차량 외관과 실내 트렁크 공간 살펴보셨습니다. 차량에서 내린 뒤에 마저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역대급 저렴한 벤츠 씨엘에스 사오공 차량 외관과 실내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네, 외관은 블랙 body에다 실내는 브라운 시트 그리고 피아노 트림까지 입혀져 있다 보니까 한껏 더 럭셔리한 느낌까지 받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네, 삼천육백팔십만 원인데 마일드 하이브리드까지 탑재가 돼서 준수한 연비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영상 좌측에 있는 번호를 연락주시면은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나 합리적인 가격과 좋은 컨디션의 차량들 매일매일 준비할 테니 영상 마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인생중고차의 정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